사도행전 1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늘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나는 과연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전도자로 부르셨는데 내가 한 사람을 또 한 가정과 가문을, 내 가정과 내 가문이 되기도 하겠죠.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또 우리 교회, 또 이 나라와 또 세계를 과연 살릴 수 있는가? 내가 살릴 수 있는가? 내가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질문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가 꼭 확인하고 결단해야 될 부분이죠. 그래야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과연 나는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가? 그러면 진지하게 우리가 질문하면 나는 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답이 나옵니다. 거기서 시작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내 수준과 내가 가진 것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가셔야 됩니다. 저 보좌로 가셔야 되죠. 그럼 누구만 남습니까? 제자들만 남아요. 이 제자들을 남겨두고 떠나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아시잖아요. 이 제자들의 수준과 제자들의 능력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서로 자기가 높아지겠다고 자리를 다툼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 잡히실 때에 다 도망가고, 심지어 베드로는 따라왔지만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시는 것을 보고도 다 자기 자리로 가버렸어요. 베드로는 물고기 잡으러 가버리고 두 제자는 엠마오로 가고 이러면서 제자들이 다 흩어져 버렸죠. 이런 수준에 있는 제자들을 남겨두고 예수님 가셔야 됩니다. 그냥 남겨두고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셔야 될, 예수님이 하셨던 그 세계 복음화, 예수님이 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제자들에게 맡겨두고 가셔야 되는데 이 제자들의 수준과 상태를 보면은 과연 이들이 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실 때도 부인하고 도망가 버렸는데 예수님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집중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야 될 그 그리스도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전달했을 뿐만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름받은 이들에게 어떻게 그러면 세계복음을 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것을 요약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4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죠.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 훈련을 받다 보면, 은혜 받다 보면 당장 뭐라도 될 것 같은 착각에 빠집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주일 강단 말씀 딱 듣고 아니면 합숙이나 이런 전도 훈련을 딱 받고 나면은 나가면은 바로 역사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40일 동안 집중 훈련 받고 나니까 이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들떴겠습니까? 야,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야, 진짜 세계복음화 되어지겠구나. 이렇게 착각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너희가 지금 들뜬 그 마음 가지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그리고 <clears throat> 언제까지요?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 세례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수준으로는 예루살렘도 복음화 못합니다. 갈릴리도 복음화 못해요. 근데 예루살렘 나아가 어디요? 유대. 더 나아가 어디요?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우리 수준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과연 질문하셔야 돼요. 내가 이 지역 복음화가 가능하냐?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1,000 제자 100다락방 내 지교회를 세우는 것이 과연 가능하냐? 우리 수준으로 되냐? 계속 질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이 나와야 돼요. 안 된다라는 답이 나와야 됩니다. 된다라는 답이 나온다면 그건 어떻게 보면 틀린 겁니다. 그건 아주 교만한 거예요. 안 된다라는 답이 나와야 되죠. 실제 안 되고요. 실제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야 올바른 시작이 되어집니다. 아, 나는 할 수 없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을 받으라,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라 말씀하셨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는 게 어떻게 보면 기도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시는 것, 다시 말하면 여호와의 그 보좌와 통하는 망대가 내 안에 딱 세워지는 거예요. 내 안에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바로 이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것이 기도죠. 하늘 보좌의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좌의 능력을 내가 누리는 것, 그리고 이 보좌를 어떻게 보면 보좌를 움직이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 역사하시죠. 그리고 이 보좌의 능력을 전달하는 것. 우리가 오늘 여기서 기도하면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현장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이 보좌의 능력을 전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내 안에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져야 돼요. 그 보좌의 망대는 곧 뭡니까? 성령의 충만, 성령의 임재, 성령의 충만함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시작해야 돼요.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문제를 당할 수 있습니다. 시험과 어려움들, 위기와 갈등들 있습니다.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과연 할 수 있냐 질문하는 겁니다. 그럼 나는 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뭡니까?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의 약속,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는, 거기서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언약대로 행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지난 강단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누린다. 이번 주 우리 수요예배 때도 우리 전도사님 이야기하셨죠. 그냥 내 기분 좋은 대로 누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건 방종이에요. 정말 우리가 누린다 할 때에, 신앙생활 속에서 누린다 할 때에 그 누림은 약속 안에서 누리는 겁니다. 약속 붙잡고 누리는 거예요. 그 누림은 또 뭐라 그랬죠? 그냥 내 기분 좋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적인 부분들도 있습니다.
반드시 누려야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누립니까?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내 안에 틀린 망대가 지금까지 나도 모르게 쌓여와 있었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창세기 3장 1회로 사단이 만들어 놓은 그 견고한 진, 그 망대가 내 안에 세워져 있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이론들, 모든 사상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것. 창세기 3장 아닙니까? 그게 사단이 하나님을 떠난 이유고 사단의 전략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그게 내가 배운 모든 이론과 문화, 내가 세상에서 배운 그런 사상이라는 거예요. 이 틀린 망대, 이것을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생각으로 바뀌어지지 않아요. 내 안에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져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성령의 충만함 속에 그 성령으로 나는 비록 이 땅에 있지만, 나는 비록 이 현실 속에 있지만, 나는 비록 시험과 문제와 갈등과 위기 속에 있지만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는 순간 우리는 영원의 응답 속에 들어가면서 어디와 통하느냐? 보좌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슬픈 일이 많지만 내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 누릴 때에 모든 것이 천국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저 보좌와 연결되어지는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영원 응답을 누리는 내 안에 하나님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세웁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집중해서 전달했던 이것이 우리에게 누려져야 돼요. 그게 뭡니까? 일곱 망대. 성경의 요약이죠. 성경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해요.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성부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이끄시고 말씀의 성취로 역사하셨듯이 오늘도 성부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말씀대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는 방법은 뭡니까? 그리스도는 이미 2000년 전에 부활 승천하시고 더 이상 이 땅에 우리가 보이는 분으로는 계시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릴 수 있는 길은 뭡니까? 그 이름 붙잡고 그 이름 부르는 거예요. 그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죠. 그리고 성령의 역사는 뭡니까? 성령은 전도의 영입니다. 성령은 가장 먼저 우리 인생에게 절대 불가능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고 성령의 감동 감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시죠. 전도의 영입니다. 지금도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누릴 때에 비록 내가 이 땅에 있지만 어디와 통한다고요? 보좌와 통하는 거예요. 보좌의 능력. 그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면, 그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데 어떻게 해요? 오력의 충만함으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물론 이 다섯 가지겠습니까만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 생각되어지는 것이 이 다섯 가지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식도 있어야 돼요. 지혜가 있어야 되죠. 체력도 있어야 됩니다. 건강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만남의 축복 속에 제자를 세워야 됩니다. 경제력도 있어야 돼요. 이게 누구로부터요? 부와 귀가 낮게 하고 높게 하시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오늘 기도를 통해 누리게 될 때에 하늘 보좌와 통하는 영원 응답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그때의 모든 이 땅에 필요한 힘과 능력이 주어질 뿐만 아니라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영원의 응답 속에 영원의 시간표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살아나는 겁니다. 이 힘을 가지고 현장에 가면 사단이요 이길 수가 없어요. 사단이 우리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 세상 임금, 세상 신이 되어져서 이 세상에 견고한 진을 만들어 놓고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그 사단의 권세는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요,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내게 문제 일어날 때마다 그 문제 해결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역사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미리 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답을 가지고 가니까 문제가 문제가 아니죠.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닙니다. 답을 가지고 가니까 마음에 어떤 문제가 와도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원로 목사님이 그 수술을 앞두고 그러시더라고요. 죽을라 하면 벌써 죽었을 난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살려주셨다면, 또 이 병을 데려가시려면 혈관 막힌 거 모르고 그냥 갈 수 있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다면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는 거다. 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죠? 우리는 언약 잡고 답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 준비하신 여정이 보여지는데 그게 CBDIP 아닙니까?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성취될 언약 붙잡고 내 현장의 현실을 보니까 재앙받는 이 현장에 내가 하나님의 비전이 보여지고 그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보여져요. 그게 꿈이죠.
그럼 그 꿈을 어떻게 이룹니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주신 꿈이기 때문에 그 꿈을 기도로 계속 누려가는 겁니다. 그게 이미지죠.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의 작품을 이루시는 겁니다. 그 CVDIP. 이것을 누리고 있으면 나를 통해 다 살아납니다. 이방 현장 237 5천 종족 살아나고요. 병든 자들 치유되어지고요. 후대가 살아나는 세 가지들의 응답이 임하게 되어지죠. 이 망대, 이 하나님이 주신 망대를 가지고 누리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지금 이 시간 누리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누리는 겁니다. 그래야 영원 응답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난날 내가 어떻게 살았고 지난 시간 내가 어떤 실패를 했던 어떤 후회될 일이 있던 그 시간을 앞으로의 시간으로 보상받는 게 아니라 오늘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갈 때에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 은혜와 응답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매일 삶 집중 속에서 매일 하나님 주신 그 힘과 능력 가지고 기도로 나의 뇌를 살리고 영을 살리고 몸을 살려야 돼요. 그리고 매시 확인해야 됩니다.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어지고 있는지, 매 시간마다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어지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일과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당연한 걸 찾아내고 필요한 걸 찾아내고 그리고 절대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편집, 설계, 디자인하면서 모든 사건 속에 300%의 응답을 찾아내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 누립니까? 예배 때. 예배 때 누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이 말씀을 하시고 이제 떠나가시고 난 뒤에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모여서 오로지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죠. 그러는 가운데 오늘 사도행전 읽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이들이 예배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자기들 개인이 언약 붙잡고 그렇게 기도했을 수도 있지만 모여서 기도했다면 뭐 했겠습니까? 우리가 모여서 개인이 모여서 기도할 때 예배 시간이 꼭 있었어요. 언약 붙잡고 기도한 거죠. 그렇게 40일 동안 주신 약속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니까 10일, 40일 또 10일 집중하게 되어졌죠. 이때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그 속에서 사도행전 2장 17절 18절에 미래가 보여지게 되고요.
그리고 사도행전 2장 42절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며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더라. 이게 예배죠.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말씀을 듣고 서로 교제하며 포럼하고 떡을 떼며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충만한 가운데 오로지 기도하는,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이 예배 시간, 그 시간에 나의 망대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 시간 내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이 망대의 7가지 망대의 여정, 이정표를 가지고 기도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나의 오래된 이 흑암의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내 안에 하나님의 보좌의 망대, 영원 응답을 누릴 하나님의 보좌의 망대가 내 안에 딱 세워지는 겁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영원 응답이 일어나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내게 일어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한날 주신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의 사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오늘 눈 뜨고 호흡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나를 통해 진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라고 남겨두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 나라의 일, 세계복음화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그 일 뭡니까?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진 이후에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 끝에 누가 옵니까? 그리스도가 재림주로 오시고, 재림주로 오신 그분이 심판하시고, 심판 이후에 악인은 저 영벌의 지옥에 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저 천국에 이르는데 부활 그리고 휴거되어져서 모두 다 부활해서 이 땅에 이루어진 새 하늘과 새 땅, 그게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거기서 영원토록 살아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 땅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표와 그 일은 뭐냐? 전도, 선교, 세계 복음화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부름받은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호흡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해야 되죠. 내가 과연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냐? 내가 과연 이 세계복음화를 할 수 있냐? 질문하셔야 돼요. 질문해야 바른 시작이 되어집니다. 아, 나는 할 수 없구나. 내가 무슨 힘이 있어서 나는 맨날 이렇게 자빠지는데 조금만 문제 일어나면 또 자빠지고 또 쓰러지고 또 돌아가 버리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냐? 아, 그래서 예수님이 40일 동안 감람산에서 집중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결론으로 우리에게 주신 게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성령 충만 받으라 이야기하셨구나.
그래서 이 성령 충만을 내가 받아야 되겠구나. 다시 말하면 내 안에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져야 되겠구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망대, 여정, 이정표를 가지고 지금 기도 속에 들어가면 됩니다. 매 예배 시간마다 약속 붙잡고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나의 이 흑암의 망대는 무너지고 내 안에 사단의 그 오래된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 있는 내 안에 견고한 진이 무너지고 내 안에 뭐예요? 여호와 저 보좌와 통하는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딱 세워지는 겁니다. 그걸 보고 영원 응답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영원 응답 속에 들어가면 오는 응답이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뭐 해야 되겠습니까? 매일, 매시, 매사에, 또 오늘 저녁에 금요 기도회 때 우리가 모일 때에 뭐 붙잡고요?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는 그 축복 속에 있을 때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의 성취의 증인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날도 매일 매시 매사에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여호와의 보좌의 망대가 세워짐으로 땅끝까지 증인되어지는 축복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